NCS는 산업 현장에서의 직무 수행 능력을 학습하기 위한 것입니다. 즉, 업종으로 분류 가능한 모든 종류의 직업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 분량도 방대합니다. NCS의 분류 체계를 한번 볼까요? NCS는 24개의 대분류, 77개의 중분류, 227개의 소분류, 857개의 세분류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중 훈련 과정에서의 직무는 세분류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 선반 가공이라는 직무의 경우 기계, 기계 가공, 절삭 가공의 세 분류에 해당하죠. 이러한 분류 체계는 각각에 해당하는 번호로 정리되어 있어요. NCS 코드라고 부르는 이 번호는 각각 두 자리로 구성되어 있고 훈련 과정 편성상 능력 단위 적정 여부를 확인하는 기초 정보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NCS를 활용하여 교육 훈련 과정을 편성하는 경우 능력 단위명과 함께 이 코드를 반드시 제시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NCS 코드는 자격, 교육 훈련, 경력 개발의 기본 정보라고 할 수 있죠. 이번에는 NCS의 수준 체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국가직무능력표준의 수준 체계는 산업 현장 직무의 수준을 체계화한 것으로 산업 현장, 교육훈련, 자격의 연계, 평생학습능력 성취 단계 제시, 자격의 수준 체계 구성에서 활용합니다. 이 수준 체계는 8단계로 구성되어 있는데 국가직무능력표준을 개발할 때 이 체계에 따라서 능력 단위 및 능력 단위 요소별 수준을 평정하여 제시하죠. 그럼 우측 하단의 버튼을 눌러 NCS 수준을 구분한 체계에 대해서 확인해 보세요. NCS 수준 체계를 알아봤으니 이제 NCS의 능력 단위 구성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CS는 산업 현장에서 도출한 직무를 능력 단위, 능력 단위 요소, 수행 준거, 지식, 기술, 태도, 작업 상황, 평가 지침, 직업 기초 능력으로 세분화하고 있어요. 자, 그럼 각각의 버튼을 클릭해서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고 우측 하단의 버튼을 클릭해서 NCS 능력 단위 구성의 예시를 확인해 본 후 멘토의 강의를 들어보세요.
오늘은 NCS를 이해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NCS가 무엇이고 또 왜 도입되었는가에 대해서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급자 위주의 스펙 쌓기식 교육이 지금 교육훈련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이로 인해서 산업 현장과 mismatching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신입사원을 뽑아도 그 재교육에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고 있는 현실이고요. 따라서 이러한 학벌 중심이 아닌, 스펙 중심이 아닌 능력 중심 사회 구현을 위해서 반드시 그 능력 중심 사회 교육이 필요한데, 그것을 위해서 NCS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NCS는 무엇을 할 줄 아는 내용이 아니고 무엇을 할 줄 아는 것을 교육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학벌보다는 능력을 핵심으로 하고 있고요. 이론보다는 직무 능력, 스펙보다는 능력 중심의 교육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학벌 중심 사회에서 능력 중심 사회로 전환되는 그러한 중요한 촉매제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NCS의 정의, NCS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의는 우리나라 자격기본법 제2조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즉, 산업 현장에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요구되는 능력, 지식, 기술, 태도입니다. 이 능력을 국가가 산업 부문별로, 수준별로 제대로 정리한 것, 즉 체계한 것이 바로 NCS입니다. NCS는 국가직무능력표준을 영어로 약자로 표현한 것입니다. 산업 현장에서는 기술, 지식, 태도가 널리 널리 퍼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 사람이 산업 현장을 다 돌아다녀 봐야 어떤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술이 무엇이고 지식이 무엇이고 태도가 무엇인가를 알 수 있죠. 그러나 국가직무능력표준, 즉 NCS에다가 이것을 다 잘 정리해서 모아놓으면 누가 봐도 훈련 선생님이 보셔도 되고 학생이 보셔도 되고 기업체가 봐도 되고 누가 보든 한눈에 어떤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인 지식, 기술, 태도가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된 것을 교육훈련기관이나 기업이나 자격검정에 적용하게 되면 그것이 바로 산업 현장에 적합한 인적자원 개발이 되고 능력중심 사회로 가는 길입니다. NCS의 초점은 첫째는 어떤 일을 할 줄 아는 거에서 실제로 그 일을 하는 것으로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업무의 성공적 수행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관찰 가능한 행동을 강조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지식보다는 산업 현장에서의 태도와 스킬, 기능 이런 부분에 중심으로 NCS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다 관찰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셋째로는 그 결과 어떤 한 근로자 혹은 한 학생의 능력의 수준이 어느 정도에 도달했는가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요 세 가지가 NCS의 중요한 초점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NCS